범죄가 일어났을 때 최근 70% 이상이 CCTV를 통해 범인을 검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CCTV의 활용도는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마포구가 CCTV 통합관제센터를 열고 또 하나의 주민 안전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천서연 기잡니다.
한 남성이 골목길 한편에 주차하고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또 다른 남성이 주차된 차량 위에 놓여있던 가방을 가지고 달아납니다. 가방을 잃어버린 남성, 인근에 있던 CCTV 비상벨을 누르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예, 회색 백팩이고 노트북이 들어있거든요. 한 2분 정도 자리를 비웠을 때 없어졌어요.
신고가 들어온 시각 관제센터에서는 관제요원이 수십 개의 CCTV를 돌려가며 용의자를 발견하고 경찰 지구대의 도움을 받아 바로 검거합니다. 마포구 CCTV 통합관제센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장소가 협소해 시스템이 분산돼 있던 관제센터를 하나로 모아 확장 이전한 것. 연면적 425제곱미터 규모로 관제요원과 경찰 등이 배치됐고 지역 내 1764개의 CCTV를 24시간 365일 모니터링합니다.
협소하고 그다음에 여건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화질도 안 좋았고 이전하면서 많은 CCTV를 바꿨어요. 화질이 좋은 것으로. 그래서 지금은 화재, 도난, 사고, 교통사고, 불법 주차 등 다양한 기능을 함축된 CCTV를 운영하기 때문에 마포구의 환경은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통합관제센터에서 수집된 영상은 각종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용되는 것 이외에 방범과 쓰레기 무단 투기, 불법 주정차, 문화재와 공원 관리 등에 활용됩니다. 한편 마포구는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도 구축하고 있습니다. 구가 보유한 CCTV 영상 정보를 서울시와 경찰서, 소방서 등에 실시간으로 연계하는 시스템으로 오는 6월 시스템이 구축되면 구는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더욱 신속하게 대응이 가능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